자, 먼저 등차 수열에 관한 문제입니다. 등차 수열은 항상 일반항이 n번째 항은 a 플러스 n 플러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다, 이런 거 항상 알아두시고, 등차 수열은 기본적으로 첫째 항과 공차를 알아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문제를 쭉 읽어보면은 계속 합 얘기가 나오죠. 그래서 이 문제는 등차 수열의 합에 관한 문제다라는 것도 알아차려야겠네요. 그거는 공식이 있죠. 한번 복습을 해보면 이 문제는 지금 왼쪽에 적는 공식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문제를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공식을 아셔야 됩니다. 등차 수열이면 그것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은 우리 기호로 이렇게 쓰죠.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등차 수열의 합은 일단은 공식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이분의 항의 개수입니다. 항의 개수 곱하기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. 그러니까 첫째 항, 둘째 항, 셋째 항, 그러면 마지막 항이라는 말은 결국에는 n번째 항이 되겠죠. 이 모든 것을 더한 것을 에스엔이라고 하는데 지금 얘가 A고 얘가 L인 거예요. 만약에 이 두 개를 알 수 있으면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등차수열 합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방금 얘기했다시피 이 마지막 항은, 마지막 항은 결국에는 n번째 항이기 때문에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만큼의 식을 집어넣으면 두 번째 식이 얻어지죠. 그게 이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정리하면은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공식이 두 개가 있다는 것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 근데 잘 보면 첫 번째 식은 첫째 항이랑 마지막 항을 줬을 때 구할 수 있는 식이죠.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첫째 항과 공차를 알 때 쓸 수 있는 식이죠. 그래서 함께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은 만약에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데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이 무엇인지 주어진 경우면 첫 번째 식을 쓰면 되고, 두 번째 식은 거꾸로 첫째 항과 공차가 주어졌을 때 쓰는 공식이다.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. 이까지가 기본이고요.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항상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 등차 수열은 항상 첫째 항과 공차를 파악하려고 해야 됩니다. 여기도 첫째 항과 공차 나와 있죠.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두 가지니까 관계식, 즉 이 두 가지를 알아내는데 필요한 힌트가 되는 역할을 하는 그 식도 두 개가 필요합니다. 근데 잘 보면 식이 정확히 두 개가 있죠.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각각 A와 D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. 이건 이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가 다 그래요. 자, 그래서 일 번을 식으로 표현을 해볼게요. 첫째 항부터 열 번째까지의 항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의 합 에스 십을 얘기를 하는 거죠. 자, 이것은 두 번째 공식을 쓰면 이분의 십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여기가 구가 되죠. 이렇게 됩니다. 자, 약분하고 정리를 하면 여기가 십 에이 플러스 사십오 디가 됩니다. 근데 걔가 뭐래요? 칠십이래요. 식이 얻어지긴 했는데 숫자가 좀 크죠? 그래서 양변을 오로 나누면 식이 다이어트가 되죠. 이 에이 플러스 구 디는 십사, 이런 관계식이 얻어집니다. 얘를 기역이라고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 항부터 이십 항까지의 항이래요. 합이래요. 그럼 이거는 에스 이십을 얘기를 하는 거죠. 이제 식에다가 차근차근 대입합니다. 여기다가 n에다가는 이십, 첫째 항 그대로 두고 엔 마이너스 일은 그러면 십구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십구 디 됩니다. 그래서 약분하고 정리를 하면 이십 에이 플러스 백구십 디가 되죠. 근데 걔가 뭐래요? 이백사십이래요. 역시 식의 계수가 너무 크죠? 그래서 나누기 십 하겠습니다. 양변을 나누기 십 하면 이 에이 플러스 십구 디는 이십사라는 식이 얻어지죠. 그래서 이 식을 또 니은이라고 하고, 그럼 이제 기역과 니은을 뭐 하면 되나요? 연립하면 되죠. 연립을 하면은 지금 공간이 좀 부족한데 쉽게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공차가 일이고 이 에이가 오 나올 겁니다. 선생님이 A는 이분의 오라고 쓰려다가 그냥 남겨놨어요. 왜냐면 어차피 A 값이 안 쓰이고 이 에이가 쓰일 것 같아서. 자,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첫째 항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의 합이죠. 이것은 기호로 표현하면은 에스 삼십이죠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결국 첫 번째 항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의 합이니까 역시 이 공식에다가 n 자리에다가 삼십을 대입을 하면 이분의 삼십 괄호 열고 지금 이 에이 적어야 되는데 이 에이가 이미 오라고 아까 구해놨죠. 그래서 오 플러스 여기가 뭐가 돼요? 이십구 디죠. 근데 이십구하고 d가 지금 일이라고 방금 우리가 구했으니까 이렇게 되죠. 그래서 계산을 하면 간단하게 오백십 나옵니다. 그래서 한 번만 강조할게요. 등차 수열에 관한 문제는 아무리 복잡한 걸 물어보더라도 첫째 항 공차 알면은 모든 걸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첫째 항 공차를 알았을 때 나타나는 이 식 일반항이 이 등차 수열의 일종의 모든 정보를 다 알려주는 명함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려면은 이 두 개를 구하려면은 힌트가 두 개 필요한데 문제를 보고 그 두 개 역할하는 식이 뭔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문제는 계속 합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으니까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완벽하게 아시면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을 겁니다.